여러분 안녕하세요. 믿을 수 없는 순간을 포착한 다양하고 핫한 영상에 관심이 많으신가요? 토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긴 서론은 생략하고 카메라가 포착한 믿을 수 없는 순간을 살펴보러 가겠습니다. 편안하게 시청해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알라딘의 램프 이야기 기억나시나요? 알라딘이 마법의 램프를 문지르자 거기서 강력한 정령이 나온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상하게 느껴지실지도 모르지만 이 동화는 유압 실린더라는 것을 얕보면 안 된다는 교훈을 알려줍니다. 섣불리 한번 문지른 것만으로도 이 램프 정령의 만만치 않은 성격을 깨닫게 될 수도 있으니까요. 전기버스는 세상을 깨끗하게 하고 보다 나은 장소로 만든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게 정말일까요? 파리 교통사업자인 RATP의 71번 버스를 보세요. 2022년 4월 29일에 이 버스는 파리 남동부를 주행하고 있었는데 정차 중 버스 지붕에서 연기가 나기 시작했고 그 후 폭발했습니다. 이 작은 폭발 후에 버스는 불꽃처럼 타올라 사방으로 불꽃을 튀겼습니다. 운전자가 사고 전 승객을 대피시킨 덕분에 피해는 물적 손해와 파리 하늘에 피어오른 짙은 연기 기둥에만 그쳤습니다. 이 현상이 결코 자연에 좋을 것 같지는 않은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사건이 일어나기 정확히 3주 전에 같은 제조사의 다른 전기버스가 파리에서 화재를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고 이후 148대의 블루버스 5SE는 모든 노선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안전이 최우선이고 환경은 그 다음이니까요. 누구나 유빙을 타고 큰 바다로 떠나고 싶은 것은 아닙니다. 적어도 펭귄은 그런 꿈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한데 모여 불길한 예감이 드는 위험한 장소에서 도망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보세요. 펭귄 한 마리가 유빙에 놓여져 있습니다. 유빙과 육지를 연결하는 얼음다리로 서둘러 가야 합니다. 달려라 달려! 이 작은 펭귄의 달리기 실력에는 우사인 볼트조차 놀라움을 금치 못할 겁니다. 마침내 펭귄은 균열을 뛰어넘어 무리 속으로 무사히 미끄러져 갔습니다. 훌륭하네요. 도미노는 좋아하시나요? 덴마크 코펜하겐에서도 인기가 많습니다. 2013년 이곳에 7,000개의 블록으로 만들어진 도미노 코스가 만들어졌고 그 길이는 3km에 달했습니다. 이 실험적인 행사가 시작되자 블록이 겹쳐지기 시작했고 차량대와 함께 코펜하겐의 공사 현장과 거리, 관광명소를 돌아갔습니다.
도미노 줄은 공동주택 입구까지 들어가 계단을 올라 방을 빠져나갑니다. 이후에는 몇 층 높이에서 떨어진 블록으로 인해 이 행사의 새로운 무대가 시작되었고, 도미노는 여러 다리를 건너 페리까지 타고 이동하여 마을 메인 스트리트에 있던 관람객들에게 큰 기쁨을 선사했습니다. 일반적인 주철 맨홀 뚜껑의 무게는 약 50kg입니다. 이 정도 무게를 사람이 들어 올리기는 쉽지 않지만 이 맨홀은 땅 위에 떠있기 때문에 가벼운 솜털처럼 보일 정도입니다. 무심코 홀려서 보게 되지만 이는 보행자나 통행 차량에게는 위험한 현상이기도 합니다. 춤추는 맨홀은 폭우 후 하수도가 물로 가득 찼을 때 볼 수 있습니다. 하수도 내에 공기 덩어리가 발생하고 그것이 맨홀 부근에서만 지표로 방출되는데 그 모습이 마치 플루트 구멍에서 나오는 공기 같습니다. 왜 플루트일까요? 가끔 이 현상이 기분 좋은 음향 효과를 동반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를 지켜주세요 라는 말을 자주 들으시죠? 격리 기간 동안 다른 곳에 가지 마세요 라는 말도 자주 들었습니다. 그래도 테니스는 칠 수 있지 않을까요? 코로나19 팬데믹 와중 이탈리아 리구리아주에 사는 11세 코롤라와 13세 친구 비트리아는 어떤 제한이 있더라도 테니스 연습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하기로 했습니다. 옥상에서 치는 테니스는 최고! 그 모습이 정말 멋있어 보인 나머지 로저 페더러는 옥상 테니스라는 최고의 놀이기회를 놓치지 않고 바로 현장 옥상으로 찾아왔습니다. 동경하는 선수와 테니스 플레이를 할 수 있다니 이보다 더 멋진 일이 있을까요? 한국의 서울 대공원 동물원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작은 아기 코끼리가 수영장에 다가가 한 발짝을 더 내디었을 뿐입니다. 아기 코끼리가 물에 빠지자 난리가 났습니다. 13세인 어미 코끼리가 새끼 코끼리를 끌어올리려고 했지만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귀를 팔랑거리며 달려온 36살 아주머니 코끼리에 의해 이 상황은 최고로 드라마틱한 전개를 맞이합니다. 두 마리의 암코끼리는 아기 코끼리가 긴 코를 사용하여 물속에서 숨을 쉴 수 있고 수영할 수 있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두 마리는 수영장 안으로 뛰어들어가 아기 코끼리를 소중하게 육지로 데려갔습니다. 이렇게 협력하는 것은 코끼리 대가족의 특징적인 행동입니다. 이걸 보세요. 옆 우리에 있는 코끼리까지 아기 코끼리가 걱정돼서 우왕좌왕하고 있는데요. 굴착 작업을 하기 전에 그 밑에 무엇이 있는지 알아야 합니다. 어쩌면 그것은 보물일 수도 있고 혹은 고압 케이블일 수도 있습니다. 이 굴착기 운전사는 불행히도 고압 케이블을 파헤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그에게도 주변에 있던 인부들도 모두 아무 일 없이 끝났습니다. 특히 근처에 프로판 가스통이 있었던 것을 생각하면 정말 큰 행운이었습니다.
SEC 실내 육상 선수권 대회에서 20세의 미국인 선수 인피니트 터커는 코스 막판에 잔뜩 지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어떻게든 이 400m 허들에서 이기고 싶었습니다. 1년 전에 그는 이미 2위를 했고 성공하기 직전에 다시 멈출 생각은 없었습니다. 마지막 힘을 다해 터커는 말 그대로 골을 향해 날아갔습니다. 이 점프는 그다지 아름답지 않을지 모르지만 효과적이었고 터커는 라이벌인 로버트 그랜트를 몇 밀리미터 차이로 앞질렀습니다. 그랜트는 놀라서 한 바퀴를 돌았을 정도였지만 승리는 놓쳤습니다. 설령 악천후라도 도선사는 배를 입항시키기 위해 배에 올라타야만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충분히 단련된 몸과 주의력, 그리고 당연하지만 상당한 용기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거친 파도 속에서 누구나 밧줄 사다리에 발을 걸칠 용기를 낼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에버글레이즈 항구의 도선사는 진짜 슈퍼히어로처럼 선상에 올라갑니다. 바다가 아무리 거칠어도 그는 그저 자신의 임무를 다할 뿐입니다. 외계인이 지구에 착륙한다고 하면 많은 사람들은 무서운 몬스터의 침략을 상상합니다. 하지만 어쩌면 2019년에 롭 메인스가 촬영한 이 동영상과 같은 일이 일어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매트리스 별에서 온 외계인이 지구인들의 쾌활한 웃음소리로 환영받으며 미국 덴버 공원에 침입했습니다. 두 문명의 우호적인 만남입니다. 지금 것은 물론 농담입니다. 이것은 외계인이 아닙니다. 별이 빛나는 밤을 위해 마련된 수십 장의 매트리스가 강풍에 휩쓸려 동네를 산책하게 된 것뿐입니다. 근데 이 매트리스 정말 생물처럼 보이지 않나요? 직장의 미팅은 어느 나라든 별로 재밌지 않고 솔직히 말해 지루할 정도입니다. 그러나 광시 좡족 자치구에 있는 중국 공상은행 지점에서는 달랐습니다. 무려 조회 도중 비단뱀이 직원의 머리 위로 말 그대로 떨어진 것입니다. 은행 강도다! 당장 모든 샌드위치를 이 가방 안에 넣어! 만약 비단뱀이 가방을 들고 있었다면 이렇게 말했을지도 모르지만 뱀 자신에게도 이것은 예기치 못한 문제였습니다. 크기만 1.5m에 달하는 뱀은 충격을 받아 소파 밑에 숨으려고 했습니다. 또한 은행원들도 사방으로 도망쳤습니다. 특별한 고객과의 일은 항상 스트레스를 동반합니다. 다행히도 곧 지역 야생동물 보호센터 직원이 사무실에 도착하여 문제를 해결해 주었습니다. 무게 5kg의 뱀은 자루에 담겨 재활시설로 보내졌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이 사건 1년 전에 보호센터 직원들은 이미 이 지점에 와서 뱀을 잡은 적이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이 은행은 뱀에게 알 수 없는 매력을 발하고 있나 봅니다. 혹시 뱀을 위한 대출 혜택이라도 있는 걸까요?
이것은 송전탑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세 개의 케이블선 위에서 일어난 폭발 모습입니다. 하지만 무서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보고 계신 영상은 일반적인 공정으로 폭약을 사용하여 전선을 연결하고 있는 것입니다. 폭발 에너지에 의해 특수 조임 도구가 팽팽하게 당겨지며 두 개의 전선을 단단히 고정하고 그동안 사람은 떨어진 안전한 장소에 있습니다. 윌리엄 셔우드 폭스는 일찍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거짓말쟁이 중 어부가 가장 믿을 만하다. 그러니 만약 어부가 사막에서 수천 마리의 물고기를 봤다고 말한다면 그의 말을 망설이지 않고 믿으셔도 됩니다. 그의 말을 뒷받침하는 동영상이 있다면 더더욱 신뢰할 수 있습니다. 이 물고기의 강은 어떻게 이 더운 모래땅에 출현했을까요? 어쩌면 어딘가에서 저수지가 붕괴되었을지도 모르고 혹은 매년 호수에서 호수로 물고기가 이동하는 경로가 촬영된 것일지도 모릅니다. 진상은 저희가 알 수 없습니다. 그래도 혹시 아시는 분이 있으시면 댓글창에 본인의 가설을 적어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그럼 이만 오늘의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를 잊지 말고 계속 놀러와주세요. 이 채널에서는 언제든지 여러분이 놀랄만한 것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럼 잠깐이지만 슬슬 작별할 시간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